잃어버린 우리의 과거시절. 실제 인물 다큐입니다. 김숙자, 가리봉동 여공의 10년 편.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여공의 이야기입니다. 1985년 서울 가리봉동. 수많은 여공들 사이에서 18살 김숙자는 가장 먼저 출근했고 가장 늦게 퇴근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18, 꽃다운 나이 서울로 올라오다. 정읍에서 서울 올라올 때 엄마가 싸준 보리밥 도시락 하나 들고 시외버스에 올랐어요. 처음 타본 고속버스였죠. 서울 가리봉동, 낯선 공장지대, 매캐한 연기, 그리고 바람조차 스치는 듯한 쪽방촌. 숙자야, 빨리 재봉틀 배워야 해. 오늘부터는 내 파트야. 그날부터 김숙자의 청춘은 재봉틀의 윙윙거림으로 채워졌습니다. 손톱이 날아가도 울지 못한 날들, 재봉틀을 돌리는 여공들의 손, 손가락에 바늘이 박혔을 땐 눈물이 나긴 했지만 소리내어 울지도 못했어요. 소리내면 혼났으니까요. 한 번은 손톱이 통째로 날아갔어요. 그래도 손 씻고 다시 앉았죠. 한 달 월급 4만 8천 원. 그중 3만 원은 매달 집으로 송금, 나머지로는 방세, 라면, 그리고 간혹 보는 영화 한 편. 토요일엔 가끔씩 공장 친구들이랑 영등포 극장에 갔어요. 그때 사랑과 진실이라는 영화 그거 보고 다 울었어요. 그녀에게도 짝사랑이 있었다. 맞은편 공장에 있는 조장 오빠였는데요. 커피 타서 몰래 건네준 적도 있어요. 근데 말은 못했어요. 그게 마지막이었죠. 다들 집에 가면 부모님이 있고 동생들이 있는데 나는 늘 혼자였어요. 가리봉동의 겨울은 혹독했어요. 겨울 쪽방촌, 석유난로, 김 모락모락 나는 밥솥. 겨울엔 얼음 깬 물로 세수했어요. 방은 너무 작아서 한 명은 이불 위에, 한 명은 구석에서 웅크려 자야 했죠. 공장 앞 공중전화. 엄마와의 통화는 한 달에 딱 두 번. 엄마, 나 괜찮아. 돈은 보냈어. 아버지, 약값은 됐지? 목이 메도 울면 안 됐어요. 눈물은 전화 끊고 쏟아내는 거니까요. 시간이 흘러 세월은 흘렀고 지금은 구로공단이 IT 벤처타운으로 변했습니다. 김숙자는 1995년 결혼 후 서울을 떠났고 지금은 강원도 정선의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손가락이 아직도 휘었어요. 그때 바늘에 찔리고 너무 오래 일해서요. 그런데 그 시절이 그립기도 해요. 그녀는 그렇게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김숙자들이 이 도시를 세웠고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얼굴도 없이 공장에서 청춘을 바친 그녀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사연으로 보는 시대 이야기, 김숙자, 그리고 그 시절 여공들, 사람 찾기 운동, 사람을 찾습니다. 굿뉴스 GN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잊혀진 이름을 꺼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